이런 걸 받아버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좋은 저녁입니다. 저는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인트로를 퇴근할 때 찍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할 게 많습니다. 오늘 이모, 이모댁 집들이 가기로, 아, 벌레! 으, 이모댁 집들이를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바로 가야 돼요. 저는 이모댁으로 갑니다. 이거는 시루랑 그 집들이 선물입니다. 시루 선물이랑. 저는 미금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모께서 데리러 오셨습니다. 빨간 차 뒤에 하얀 차라고 합니다. 저거, 저거 같네요. 아니요, 이거 인터넷에서 많이 봤어요.
어, 그러니까 이 다리 하나 여기가 완전히 붐비지.
고기동.
모든 데가 여기를 지나가야 되거든.
어.
이 지역은 교통은 그래도 나으니까 글로 가긴 하는데.
와.
아, 너 지금 뭐 하냐? <laughs> 저거.
아, 저기 노란 불빛이요?
어, 여기 바로 앞에 첫 번째 집.
와우. 와우. 우와, 우와, 진짜 이 층에 그게 있네.
이 층에, 아, 이 층, 일 층은 조그맣게, 화단이 조그맣고, 이 층에다, 그치.
와우. <gasps> 이모댁.
한번 봐봐.
어, 우와, 저기 비행기도 크게.
비행기가, 비행기가 자주 떠.
우와.
인천공항으로 가는, 들어가는 비행기야.
어, 이모의 새로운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엄청, 우와, 드라마에 나올 것 같아.
네?
응.
아, 여기 옆에는 아직 공사가 안 해서, 거기, 거기도 나중에 나무를 심을 거야.
와. 아, 오.
조경을.
와우.
승민이도 스타일이 좀 멋져졌네.
아, 그래요? <laughs> 준성이가 보이는군요.
저희가 뭘 하는지. 어때?
시루!
시루 이 층에 있어. 시루 지금 오고 싶겠다.
우와! 와!
시루, 오빠?
시루!
아, 시루! 지금 내려왔네.
시루!
승민 언니야, 시루야.
내려와, 내려와! 와! 시루!
아, 시루, 빨리, 빨리 잠깐만 오고 싶은데 지금 지가 오고 싶.
<laughs> 무서워.
시루, 뒤에 시루 그림 보이지? 시루 사진.
아우.
어, 알았어, 내려줄게, 시루. 아이고, 언니, 승민 언니 왔어.
와, 시루, 안녕.
시루, 진짜 시루 엄청 좋아하는데.
시루. 와, 시루.
에이, 금방 안 내렸다.
시루, 시루, 안녕.
엄마, 인사해보자, 응.
시루, 안녕. 어, 시루. 우.
에이, 시루, 시루.
신나, 신나. 우.
에이, 진짜.
아, 와, 주방도 멋있어.
엄마 있어? 집은, 집은, 아, 집이 완전히 어수선하다, 근데.
냉장고 네 개.
냉장고.
와, 아, 시루, 신나, 신나.
아, 싫어, 싫어, 놀아달라. 이 아니야.
아, 이건 집들이 선물이에요.
응, 아유, 땡유.
<laughs> 와,
진짜, 진짜, 진짜다. 네.
집을 조명을 좀 해줄까?
오.
조명을?
오.
야,
오, 이 층, 이 층도 구경.
이 층이나 어, 창고가 중정이고 이게 이게 있지.
시루 이 층 창고예요? 와우. 오, 오호. 저건 뭐예요?
그게 창고.
왜 거기도 창고예요?
아니, 그, 여기, 여기가 창고지.
아, 아, 이거.
여기는 중정. 여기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저 창고로 들어가야지.
아.
여기 시로 목욕시켜준 데야. 여기는 그냥 볼 것은 없지만 아, 다용도실이라 아, 어, 빨래가 이렇게
아, 여기가 다용도실? 오.
엄마, 이거 내 거 아닌데.
나오네.
아, 시루, 시루, 시루. 아, 시루 좋아.
엄마, 이거 누구 거야?
아, 그거 너 누가 선물로 줬어, 그게 아저씨가.
시루, 시루, 시루.
저 백전무님, 백전무님 서현이 입으라고 줬대.
시루, 시루. 아.
아니, 엄마 이거.
아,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레시아.
여기가 서연이 방이에요?
아, 서현이 방, 서현이 방, 서현이 방을 보는.
서연.
응, 서현이 방. 어때?
와, 야, 좋다. 와.
좋아? 아이, 시루가 안 봤다.
예, 시루, 신나, 신나, 아주.
지금 난리가 났다. 뭐 하고 있냐 그런다, 시루가.
<laughs> 아, 여기 창고, 어, 창고.
아니, 여기는 그냥 신발장 창고. 음.
와우. <laughs>
응, 네, 시루 이제 데리고 올라가자. 제 싫어, 싫어.
이러 이 층 올라가 보자.
싫어, 싫어.
이거 누가 그렸, 누가 그렸어요?
응. 내가 그랬지. 아니, 잘 그리지 않았어?
<laughs> 아니, 아, 좀, 좀 이상해.
아니, 뭐야, 너 웃기냐? 아니, 뭐야. 다, 다, 다 잘 그렸다는데. 왜 이렇게 비웃는 거야?
와, 이 층. 우와. 와우.
어때?
와, 여기가 티룸이에요?
어. 티룸을 아직 안, 많이 못 꾸몄어.
오. 그래요?
여기다 화분 같은 거 해야 되는데.
오. 아, 여기서 서연이랑 얘기를 했구나.
응, 그때.
<laughs>
응. <laughs> 티룸.
어.
아니, 어떻게 괜찮냐고.
네, 예뻐요.
문, 문도 이렇게 샥 해가지고, 이렇게 내일 아침에 여기 폴딩을 착 열어가지고 문 열고 내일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딱 베란다도 보이고.
아침, 낮에.
어, 홀리.
여기 이제, 여기는 이렇게 마루처럼 툇마루.
우와.
여기가 이제, 여기가 촥 잔디.
아, 우와, 그 좋은데요? 여기서 진짜 딱 바베큐 파티하기 딱 좋다.
어. 어.
<gasps> 풍경도 좋아.
여기 내일 아침에 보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웨이브 이렇게 오솔길로 여기, 여기 노란 꽃밭이 있는 거야.
네, 네. 어, 그러니까 아침에 보면 또 다르겠다. 그 이모 꽃은 여기서 심을게요.
여기 봐봐. 응. 어, 거기다 심고 밑에다 또 조금 심어야 돼. 큰 건 밑에 심고 아직 여기 공사를 안 못해서 이렇게 했어.
오. <laughs> 에?
싫어.
올라가는 데가 또 있어?
여기 세탁실. 세탁실. 아, 여기다 좀 아담하지 않냐?
세탁실?
그래도 이거 이걸 쫙 하면 이거 샥 하면 이렇게.
그래도, 그래도 밖에가 보이잖아. <laughs> 어, 세탁실.
여기 세탁실에 이모가 텃밭을 또 갖고 간 거 봐야지.
아, 우와, 텃밭이 또 있어?
텃밭을 되게 텃밭 이렇게 있어.
어.
바로 나가서 상추 많이 자랐지?
어, <laughs> 이모가 심은 거예요, 상추?
어, 상추하고 저런 게다.
봐봐요. 가서 볼래. 와우. 이모가 심은 상추입니다. 아, 여기 싱크대도 따로 있네.
응, 빨래 같은 거 이제 애벌 빨래 같은 거 해서 속옷 같은 거나 이런 거 한 번 더 빨고 내가 넣을 때 깔끔하지?
음. 네. 엄청 깔끔하고 예쁜데요, 요런 데도.
네, 이모, 음, 이모 방 여기
어. 어디요? 여기? 어. 와우. 아, 오!
커튼 이모가 이렇게.
아, 여기가 연결돼 있구나.
어, 이거 문 닫으면은 방이 딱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어.
여기서 이제 내일 아침에 여기서 보거나 아니면은 저 밖에서 보면 그 전망이 예뻐.
아, 어, 아, 화장실도 따로 있어.
화장실.
싫어, 여기서 샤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그때처럼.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할까, 그, 그렇게 할까 봐.
어, 어, 좋다.
여기는 건식이야, 화장실. 괜찮아?
네, 화장실이 따로 있는.
음.
여긴 삼 층도 있어.
여기는 이제 삼 층까지. 여기는 이모부.
어.
이모부하고 준성이.
아, 준성이 방이 여기 있어요? 와우. 아, 여기가 준성이 방이구나.
준성이 방은 이렇게 좀 이렇게 음, 그래서
어, 그래도 삼 층이라서 view가 좋겠는데? 아, 베란다도 있네.
음, 베란다가 있어. 음, 베란다에 나와서 저쪽.
와우.
음.
정말. 오, 티비도 있어.
얘가, 얘가 침대를 큰 거 해달라고.
아, 잠깐, 저거 뭐예요? 왜 술이?
술이 그러니까 너무하지. 진짜 학생 방에 보다 술이 더 많이 있고.
화장실.
음, 여기는 이제 둘이 마시는 화장실.
어. 아, 이모부 방이에요? 아, 이모부 방에도 술이.
음, 이모방에 와인바, 아니 와인 셀러.
아, 이거 우리, 우리 회사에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
네, 회사에 이런.
어, 정말 이거, 이거, 이거야? 똑같아?
네, 아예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이거보다 작았던 것 같아요, 회사 거가.
이렇게. 음.
와우, 이모부 방 엄청 넓네요.
이모방 좋지?
네.
혼자 여기서 황제처럼 잔단다.
와우. 그러니까 완전 호텔인데, 호텔?
어, 황제처럼.
<laughs>
오늘은 내가 자야지. <laughs> 이거 와인 딱 다섯 병 있어.
어. 아, 맨날 자기 전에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응. 자기 전에는 아니고, 어, 오늘
오늘은 뭐 마시지 하면서. 와, 진짜 좋다.
여기 불이 들어왔는데.
진짜 저희 다 집들이 와도 다 잘 수 있겠다.
여기, 여기 와인 다, 아, 사람들이 와도 자겠냐?
네. 네, 충분할 것 같은데요.
같아?
복도에서 자도 <laughs> 다 되겠는데?
음, 베란다가 내가 좁으니까 베란다에 그래도, 음, 어, 베란다가 여기, 여기다가 여기서 이제 남자들 둘이는 이렇게, 음, 크지?
어. 그러니까 베란다가 다 있는 게 좋네. 와. 그러니까 이렇게 천장이 높은 게 좋아.
천장이 다들 높아.
음.
음.
와, 멋있네.
됐어?
오!
문, 이건 밤에 잘 때는 이 조그만 문을 켜, 불을 켜놓는 거야.
아, 좋다.
그래야지 계단 갈 때.
와우.
나 오늘 이모 방 침구를 다 바꿔놨으니까 안 그래도 방 딱 빨았는데.
<laughs> 네. 침 흘리면서 잘 수도 있.
시루 방이 여기 있거든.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시루 좀 놀아줘. 시루, 시루 집이 여기 있잖아.
어디?
아, 시루 방석이 여기 이모 옆에. 그래서 오늘 시루랑 같이.
와우. 시류, 시류 기분 좋아. 시류, 어이 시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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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류.
<laughs> 언니, 언니. 힘이 언니 시루. 아, 시루 계속 꼬리꼬리.
아, <laughs> 꼬리꼬리. 귀여워.
음, 야심차게.
음. 아, 근데 딱 여기 이 층에서 자고 아침에 딱 여기서 티 마시는 게 좋겠다.
응. 응, 다, 다 나의 공간이야. <laughs> <laughs> 내 공간이나.
아, 아, 그러게, 여기서 취미 활동도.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앉아가지고 나는 비행기가 지나간 걸 봤지, 항상.
네. 와우.
여기 지금 또 저쪽에서 오고 있을걸?
그러니까 완전 최고다, 여기가. 이 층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
네.
여기 딱 툇마루에 앉아서 나중에 여기 앉아서 책을 보고 누워서 책 보고 막 이렇게 하려고.
와. 와, 나도 이 비행기 지나가는 거 보는 거 좋아하는데.
어때? <laughs>
여기서 막 그런 것도 하지 않아요? 요가 매트 깔고 요가도 하고.
여기서?
네.
음, 그랬으면
어. 와. <laughs> 시루와 함께. 와, 별도 잘 보여요, 여기.
막 별?
네.
별을, 별은 뭐 그냥 그렇더라.
여기 딱 만안경 하나 놓으면 진짜 멋있겠다.
산에서 그런가? 음, 이걸 꺼볼까? 그러면 좀 할라나?
아, 그럼 잘 보일 수.
그래도 북두칠성 엊그저께 봤어.
네. 아, 진짜요?
선명하게 잘 보이더라고. 저쪽.
와, 여기가 다 이모부 친구분들 집이에요?
음, 이, 아니, 이건 이 집 아니고, 이제 우리 집이 이게 첫 번째잖아.
네. 네.
뒤에, 뒤에 기역자로 꺾어져서 또 세 집이 더 있거든.
어, 네.
그래서 그 여섯 집, 여섯 집이 다 아는, 아는 집.
아, 와. 이것이 시루의 선물.
시루가 지금 신경이
쭈꾸미.
우리 엄마가 너무 숟가락에
오늘의 저녁. 불쭈꾸미.
못생겼는데.
<laughs> 여기 가운데가 너무 웃겨. 아, 여기 안 말랐다, 진짜 축축해.
아, 그래?
네.
어, 드라이를 이렇게 한번 더 해야 되는데 얘가 하도 날렸으니까 사연이 있었으면 어떻게 좀.
<laughs> 또 돌아간다. 우리 시루. 오늘 전 여기서 시루랑 같이 잡니다. 여기 이모방이에요. 시루, 같이 자자. 여기다 둬야. 여기 열어둘게. 아니다, 여길 열어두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루와 함께하는 아침입니다. 짜란. 왠지 졸려 보이죠? 사실 지금 점심입니다. 전 늦게 일어나가지고요. 저는 밥을 먹고 시루랑 밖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이모, 이모네 집의 풍경입니다. 아침 풍경. 아침에도 귀엽습니다. 시루 시루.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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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람이 참 좋습니다.
바람을 느끼고 있는 시루. 뿅, 뿅, 뿅. 어, 시루가 뭔가를 보고 있습니다. 뭘 보는 걸까요? 차? 시루는 햇빛이 좋은가 봐요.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 오늘의 점심 잔치국수입니다. 노란 꽃밭.
어, 저기 위에서 보면 우리 이 꽃밭이 쫙 펼쳐져, 이것만.
아, 무슨, 무슨 꽃이라고요, 저게?
저게 금계국이라고.
어디로 나가야 되지?
이리로 가야 돼, 그쪽으로. 여기 이렇게.
우와.
어우, 햇빛.
아, 뜨거워!
햇빛 장난이 아니야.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맞아, 뜨거워.
<laughs>
이거 신발. 어, 진짜 뜨겁지.
우와, 금계꽃. 이모랑 티타임을 갖겠습니다.
<laughs> 이게 한 이만큼 됐나?
<laughs> 원래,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무성했어.
네.
근데 할아버지가 너무 길어서 차에 안 들어간다고 이만큼 잘라서 줬거든.
아, 네.
근데 그마저도 딱 차 안에서 꺾여가지고 또 튕겨서 이게 <laughs> 날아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
<laughs> 시들시들해 보여.
할아버지가 이제 진짜 실망할 것 같아요. <laughs> 음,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꺾은 것 같아.
어,
근데 얘도 크긴 한데 진짜 부드러워 봐봐.
우와.
야, 이거 쑥, 쑥쑥 넘어가겠는데.
이건 뭐예요?
그것도 상추 종류. 다 상추야.
어,
이게 종류가 조금씩 달라.
음, 농약도 뿌렸어요?
전혀 완전 유기농.
와, 유기, 저 깻잎이에요?
어, 깻잎.
얘는 뭐죠?
똑같.
음, 와.
이것도 상추, 오크라 상추라고 상추 종류.
그럼 삼겹살 먹을 때마다 여기서 뜯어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아, <gasps> 향기가 좋아.
<laughs> 아, 그래? 향기가 나?
아, 파도 있다. 응, 이거 향기 나는데요?
음, 상추.
저, 저건 뭐죠?
음. 이거 토마토인데, 토마토하고 고추.
음, 어허.
아직 이제, 이제 크고 있네.
꽃이 폈네.
음.
아, 여기 집이 더 이렇게 있구나.
어.
어, 여기 바닥으로 보여.
이거는 진짜 가져가면 좋은데.
상추, 저는 잘 안 해먹어요.
예. 그러니까 안 해 먹을 것 같다. 집에서 고기를 구운다는 걸 상상할 수 없지.
네. 아, 여기 꼬마 상추도 있네. 와, 근데 이파리가 진짜 부드러워.
음.
촉촉해요.
음. 지금이 상추가 부드러울 때야.
음,
조금 있으면 이제 해가 더 강해지고 그러면 애들도 뻣뻣해지거든.
아, 아, 나도 이런 거 심어보고 싶다.
그래?
옛날에 할머니 댁에서는 했었는데, 아예, 네.
좋아하냐, 너도?
저도 아예 그냥 내가 처음부터 해보고 싶어. 조금만 심으면 좋을 것 같아. 많이는 관리할 수 없고.
음. 나중에 너도 이런 거 할까? 너희 엄마는 진짜 이런 거 싫어하거든?
네. 네, 진짜요?
음.
엄마 막 고사리 캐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아, 그런 건 좋아하는데 집에서 이렇게 뭐 키우고
키우는 거? 어? 엄마 그거 엄청 많던데, 다육이들?
지금 되게 많다고?
응.
이런 거 그래도 막 전원생활, 전원, 주택생활 이런 것은, 음, 그런 거 엄마가 치우고 이제 일이 엄청 많아지니까.
아, 그런 건 안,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맞아, 엄마 강아지 키우는 것도 싫어하잖아.
맞아. 음. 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하지? 이거 다 따줘야 되거든, 또.
아, 이거, 아, 그래요?
음.
어떤 거 따야 돼요? 저도 따볼래요.
음, 이거? 아, 밑에 거부터 따야 돼. 위에 거부터 따면 안 되고, 순서대로 밑에서부터 이제 큰 애들 따서, 음, 제일 밑에 거부터 이제, 근데 아예 이렇게 조금 너무
아, 밑에 거. 이거요? 얘, 얘는,
이렇게 누런 것들은, 그런 것들은 이제 안 먹어도 되고, 얘는 이제 안 먹어도 되고, 그 다음 거부터 이제 조금,
네.
상추. 음. 어, 진짜 너무 많은데. 저것도 따줘야 되고. 야, 아예, 아예 이렇게 밑에서부터 따, 이렇게, 아니, 이렇게. 끝. 응. 얘는 또 하루 이틀 더 자라라고 할까? 어우, 너무 크다. 너무 커. 이렇게 해서 그 아주머니도 감당을 못했나 봐. 상추 이거 한 몇 그루 있으면 금세 자라거든.
음, 다들 정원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먹는구나.
음, 그렇지. 그래, 엄마도 요즘에 다들 어느 집이나 상추가 남아도는지 하루에 세 아줌마가 줬다 그러던데.
네.
<laughs> 세 곳에서.
<laughs>
무서운 속도로 자라지.
벌레도 있다.
어, 그래? 어디?
여기
어, 멀리 있어.
날벌레 같아.
아, 그럼 괜찮아. 이 정도만 뜯을까?
어, 꼬마도 뜯어먹.
됐어. 여기까지만 하고.
카페도 가, 가까워요?
카페?
네.
어, 집에서 여기 좀 내려가면은 카페 또 한 두 개 정도 있더라.
음,
근데 만약에 가고 싶으면은 여기 유명한 거기 스타벅스를 가야지.
음. 안 더워?
팔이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팔 만져봐.
그니까.
화상입을 것 같아.
와, 뜨끈뜨끈해.
보통 이게 장난이 아닌데, 그치?
얘 너 안 더워?
시루야. 응?
시루야, 상추도 따왔어. 아니, 얘 왜 이러고 있어?
네.
<laughs>
시루야, 너무 더워. 잠깐만. 어, 너무 뜨거워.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그래, 여기서 있어, 그늘에.
응, 시루야, 여기, 여기, 여기 있으라고, 시루야. 아우, 진짜 너무 뜨겁다, 시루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누워, 누워, 누워. 앉아. <laughs>
우리 등장. 그래, 거기가 시원하니까 거기 있어.
시루 올라가지 마. 너 또 못 내려오잖아.
육, 칠, 팔, 삼 개월을 앞으로 어떻게 사냐.
다 멋있는 집들입니다. 여기가 이모댁이고요. 저기 꽃도 피었습니다. 아침에 새소리가 엄청 들렸어요. 저런데 다 새들이 있나 봐요. <laughs> 또 처음 오는 것처럼 꼬리를 흔들어.
토마토를 한번.
토마토 주스를 갈고 있습니다. 토마토 주스.
응? 아, 이걸로 준다고?
음.
뭐를 애들 저기 화단에 데리고 와서 어떻게 잔디밭에 어떻게 뭐 좀 해볼까 연출을?
시루 인스타를 시작했습니다. 시루시루 공구이오. 시루 산책합니다. 어디 가시나요? 아, 이게 산딸기라고요?
이모, 응, 이거 두 개 이제 조금 있으면 빨개져.
아, 우와.
한 딸기를 따먹으면서 집에 들어올 수가 있는 거야.
오, 와우.
신기하지 않아? 맛있대, 이제 또 저도 딸기.
와, 꽃들. 시루 친구다. 가자, 시루. 우와, 야, 엄청 강해 보여.
응.
우리 시루 한 방이야. 보리수나무.
그래서 요즘 처음에
그러니까 다 집이 꽤 많구나.
딱 이쪽만 보이니까 몰랐는데 옆에 딱
응. 좋은 절.
무인 찻집 한번 가보자.
<laughs> 우와.
누구나 돈을 올릴 수 있대.
우와, 올려볼게.
보시를 보시하면 돈 넣어야 되나 봐.
있어. 웃고 있어. 음.
그래서 앵두를,
스님께 앵두를 받았습니다. 와.
아, 시루가 냄새를.
<laughs>
<laughs> 응, 들어줄게.
와, 앵두. 아, 아니.
그래.
어.
응. 또
시루 집에 가자.
집에 갈까?
응, 시루. <laughs> 일로 와.
빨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집에서 놀아. 집에서 놀아. 내일, 내일. 내일.
음. 가야지.
시루 이따가 오자. 이따.
이따 시원해지면 더 오자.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보러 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가자, 시루. 시루.
빨리 와.
가자. 뛰기! 뛰기!
되게 블루베리는,
우와, 이렇게 키우는구나.
어, 근데 되게, 되게 잘 키우시네.
신기해.
누워있을 때. 엄청 좋아하지.
시루, 나 갈게. 잘 있어. 아, 이거 먹고 있었어? 응? 먹어도 돼, 너? 안녕, 시루. 내가 유명 인사로 만들어줄게. 스타가 돼.
아, 목이 물려 밖에서부터.
아까 물어봐. 우리는 화장실자라서.
잘 먹겠습니다.
음.
전 이제 집에 갑니다. 이모랑 사촌 동생이랑 헤어지고.